자, 제가 이 토종벌 교육을 이렇게 해보니까 인원이 너무 많으니까 오신 분들도 좀 어려움이 있어요. 뭔가 질문이라도 하고 싶어도 질문도 못하고, 그리고 또 준비하는 저도 좀 어려움이 있고, 그래서 제가 그냥 선착순으로 딱 20명 정도만 그렇게 모이는 걸로, 그래서 옹기종기 숙소에 모여갖고 넓은 방 빌려서 거기에서 영상으로 한 4시간 정도 영상 교육하고 저녁 먹고 이제 다과 나누면서 궁금한 것들 질의응답하고, 그리고 뭐 밤늦도록 <laughs> 이야기가 오고 가겠죠. 그럼 그 다음날 천천히 일어나서 저희 봉장에 가서 좀 보여드리는데, 저희가 내년에는 시기가 1월 31일, 2월 1일 봄벌 작업 계획인데, 그러면은 그 전주에 해야 되는데, 그 전주는 23일 날 삼척시 저게 있고, 그럼 저희는 24일 날 오후에 모여서 다 같이 인사하고 벌교육도 하고 이렇게 해서 24일 날 숙박하고 25일 날 11시쯤 헤어지는 걸로 그렇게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개량벌통 사육에 관심이 있는 분들, 그리고 토종벌 사육에 대해서 좀 기초교육이 학습이 좀 필요하신 분들, 이런 분에 한해서 이렇게 전화를 주시면은 20명 내외로 저희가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숙소도 한 4개 내지 넓은 방이니까 추측하면은 거기는 한 3개만 빌려도 옹기종기 모여서 주무실 수 있고, 한 방에서 거기에서 그냥 교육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오케이, 그렇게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꿀미남한테 연락 주세요.
자, 지금 저기 하얗게 벌들이 집을 지었잖아요. 저거를 우리는 조소라는 행위라고 해요. 일벌들이 집을 짓는 행위를 우리는 조소. 자, 증소라는 또 유사한 단어가 있어요. 증소는 뭐냐면은 저기에 제가 지금 소광대를 넣어줬잖아요. 철사가 있고 나무 틀이 있는, 벌들이 집을 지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것을 우리는 증소라고 해요. 개량벌통에서는 소초광을 사용하는데 양봉농가도 그렇고 대박은 이어준다라고 하는데 밑에다가 개어준다라고도 하고, 근데 그 행위도 하나의 증소와 유사해요. 아무튼 저는 천연 벌꿀을 뜨기 위해서 소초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거기에는 파라핀이 있길래. 자, 그리고 우리가 저기 벌집 하나하나 하나를 우리는 소방이라 그래요. 작은 방이겠죠. 그러면 그 방에다가 여왕벌이 하나하나씩 산란을 합니다. 또는 일벌들이 하나하나씩 꿀을 채우기도 하고, 또는 화분을 채우기도 하고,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소방을 예를 들어서 알을 낳고 그 충이 태어나서 저 안쪽 소비 약간 하얗게 보이는 게 봉개되어 있는 일벌 봉판이에요. 그래서 봉개되어 있는 일벌이면 일벌 봉판, 숫벌이면 숫벌 봉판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 소방에서도 일벌 소방은 육각형 형태의 모양으로 숯벌집보다는 좀 작아요. 하지만 숯벌 소방은 약간 일벌 소방보다 크면서 원형의 스타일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봉개를 하게 되면 일벌 봉판은 밋밋하지만 숯벌 소방은 고추씨처럼 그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그 딱정이를 우리는 고추씨, 분봉열이 발생되면 아무튼 이런 행위에 대해서, 그리고 대박벌통 사육하면 우리는 청계다리를 사용하잖아요. 그러면 저기에 지금 와이어가 있는데 저게 청계다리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사육 용어에 대해서 어느 정도 숙지를 하셔야 대화가 가능해요. 만약에 제가 한글로 분명히 설명을 했는데 받아들이기에 영어로 들리시면 우리는 대화를 할 수 없어요.